사랑하는 사람과의 좋은 관계를 오래 유지하기 위해서는 심리적 접근을 통한 몇 가지 중요한 행동 원칙을 이해하고 실천해야 합니다. 첫째, 긍정적 상호작용과 인정입니다. 상대방의 긍정적인 면을 자주 칭찬하고 감사함을 표현하여 인정받고 소중하다는 느낌을 주어야 합니다. 사소한 노력이라도 알아주고 격려하며 부정적인 상호작용보다 긍정적인 상호작용의 빈도를 높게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둘째, 공감과 이해입니다. 상대방의 관점에서 생각하고 감정적으로 공감하며 어려움을 겪을 때 비판 대신 위로와 안정감을 제공해야 합니다. 단순히 정보를 주고받는 것을 넘어 서로의 감정을 나누고 정서적으로 깊이 연결되는 시간을 갖는 것이 관계를 더욱 돈독하게 만듭니다. 셋째, 자기 개방과 취약성 공유입니다. 자신의 생각, 감정, 두려움 같은 내면의 모습을 솔직하게 표현하고 약점이나 불안한 면모까지 공유함으로써 신뢰와 친밀감을 쌓아야 합니다. 이러한 취약성 공유는 오히려 상대방과의 유대감을 강화하고 더 깊은 공감을 이끌어냅니다. 넷째, 갈등 해결과 회복 탄력성입니다. 갈등이 발생했을 때는 상대를 비난하기보다 문제에 집중하여 함께 해결책을 모색해야 합니다. 긍정적인 태도로 갈등을 재구성하고 갈등 후에는 용서와 화해를 통해 관계의 회복 탄력성을 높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다섯째, 성장과 자율성 존중입니다. 서로의 꿈과 목표 등 개인의 성장을 지지하고 응원하며 각자의 취미나 개인적인 시간 등 독립적인 영역을 존중해야 합니다. 서로에게 너무 의존하지 않고 건강한 자율성을 유지하면서 함께 관계를 발전시킬 공동의 목표를 설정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러한 심리적 원칙들을 실천함으로써 사랑하는 사람과의 관계를 더욱 깊고 오래도록 유지할 수 있을 것입니다.